안녕하세요. 제가 지난주에 암송의 중요성에 대해서 함께 나눴는데요. 오늘은 암송이 아이들의 학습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좀 같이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모든 부모님들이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면 좋겠다 생각하는 것은 어떤 부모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는 것이 때때로는 부모님의 첫 번째 바람일 때도 있지 않습니까? 저도 물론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아이들이 저절로 공부를 잘하게 되지 않습니다. 물론 탁월한 머리를 가진 애도 있죠. 그렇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평범한데, 그러면 어떻게 이 학습을 효과를 볼 수 있을까? 바로 암송입니다. 어려서 암송을 시키면요, 여러분 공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냐고요? 공부할 때 얼마나 이 암송이 도움이 되는지 모릅니다. 기억력에 있어서 암송은 최대의 좋은 방법입니다. 사실 학생들이 공부하는 대부분의 공부는 일단 정보를 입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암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암기를 어렸을 때부터 잘하고 개발이 되고 능력이 되면은요, 공부는 훨씬 쉬워집니다. 예전에 저희 제자가 미국에서 치대를 다녔는데요. 그때 유대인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같은 학교에. 근데 자기는 밤새서 공부를 하는데 유대인 애들은 그렇게 안 하고도 너무나 잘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교를 했더니 그 아이들은 교과서를 보거나 수업 시간에 그냥 그거를 통째로 암기하듯이 이해하고 그렇게 공부하는데 자기는 그럴 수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려서부터 유대인들이 토라, 말씀을 암송함으로 세계에 뛰어난 사람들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아이들이 좀 더 학습적인 효과, 또 어떻게 보면 학습적인 효과라기보다는 능력 있는 사람이 당연히 돼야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이 암송이 아이들의 기초가 될 때 아이들이 공부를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